나는 이거, 이 포카.
온전하게 시작해봅시다.
언니랑 나랑 같이 사서 똑같이 받았나봐.
어디서 샀어?
나 스타쉽.
나도 스타쉽. 스타쉽. 오. 오, 첫 번째. 이거 첫 번째. 라이트. 나 뜯어본다. 예. 나 왜 이렇게 헐거워.
그 이번에 좀 다 헐겁던데? 구경 왔어.
응. 이렇게, 이렇게. 구경했어요, 항상. 되어 있다 그랬어.
오, 얘네 잘 앉아있다.
아, 안에 포카 있어! 이쁘다. 이 옷 예쁜데. 핑크, 핑크. 와.
뭐라고요? 뭐라고요?
핑크, 핑크! 언제 잘 이렇게 자기 사진으로만 빼곡한 앨범 너무 좋겠다.
그니까.
와, 이거 그거다. 스티커.
아, 그래?
스티커. 그 다음에 이거 키. 키. 주헌이 원하니. 그리고 CD. 오. 나 얘 그거 사고 싶어. 뭐? 클립. 오, 예쁘다. 얘 로고. 나 로고 너무 마음에 들어. 십자가 같아. 오!
이야.
오! 와, 엄청난데. 주원이! 와, 이걸 공개 안 했구나.
그니까 처음 본다.
와. 아, 이거 좋다 그랬어. 이거 마음에 든다 그랬어.
아,
자기 좋아하는 최애. 발 크네. 손 조그만데.
그러게. <laughs> 80이신가?
이거 진짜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아, 눕혀야 돼요.
이렇게.
네, 아, 내가 이렇게 좀 세워볼까?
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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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착장 진짜 예쁜 것 같아.
<laughs> 이렇게 누워, 안 되겠다.
눕혀, 눕혀. 너무 예쁘다.
멍꼬 진짜 귀엽다.
원고가 디테일이 너무 귀엽네.
멍꼬가 진짜 앉아있는 것까지 미쳐버렸네.
이거 너무 멋있어.
헉!
너무 섹시해. 그지? 색감 어떻게 예쁘다, 예쁘다.
Red, red.
오, 나 지금 손에 하자마자 여기다가.
Oh my god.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
아, 근데 나는 이런 거 좋아합니다.
왜? 아, 주원이는 귀여움을 좋아하는구나.
네.
주원이의 귀여움. 나는 이런 것도 너무 멋있어.
미안한데, 오! 멋있다.
멋있지? 짱마, 짱마.
나는 훈이가 이런 거 잘 어울릴 때 너무 좋아.
오, 오.
그거 멋있다.
와. 아, 예쁜 착장 많이 입었네.
그니까, 아니, 그 하라메도,
와. 너무 잘했어. 어머, 이거 봐.
난 이거.
우와. 마지막, 귀요미, 귀요미. 이거 뜯어봐. 에? 이거 봐. 이거 또 바르는 얼굴이야.
해. 해뜰 때까지 촬영했나봐.
라이트. 이게 주근깨도 잘 어울려잉? 아, 예쁘다. 화이트가 이렇게 잘 어울렸어. 응?
예.
와, 클로즈업을. 아, 너무 이쁘다. 이렇게 그레이한 뭔가 톤도 왜 이렇게 잘 어울려?
이 사람 그건가 보다. 흰색, 검은색, 회색 잘 어울리는 사람. 아, 여기 있네. 내가 좋아하는 거.
너무 귀엽다.
어디야? 나 심장 아파.
아, 귀여워. 눈을 감아. 오, 이주환. 이거다, 이거. 너무 귀엽다.
응. 이것도 멋있다.
잘 만들었다. 그러니까 아까 내가 처음에 그랬잖아. 너무 멋있다고. 포카 뭐 있어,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거. 포카 없었어?
제? 지금 포카 찾고 있어요.
여기 포카 있는데? 어디 있어요?
아이패드 뒤에 넣어야 돼요.
이 스티커로 꾸며도 예쁘겠다, 이렇게.
응, 그렇게 하라고.
<gasps> 다 다르네.
오!
나랑 다른 거야.
응, 포카 종류 진짜 많아.
응.
아, 나 앨범 좀 더 사야 되겠어.
예쁘다, 앨범. 진짜 너무 예쁘다.
너무 뭐라 해야 되지?
너무.
정성을 많이 들이는 게 보여.
맞아, 맞아. 너무 예뻐, 진짜.
왜냐면 나 이 스티커 필요해가지고 앨범 더 사야 되겠어.
이 표지 우리 공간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 이 컬러. 누구예요? 그러면은.
환희예요.
허니, 허니, 원 허니.
내 한 가지 부탁이 있다면 다음에 솔로 앨범 나오시는 분도 이 사이즈로 맞춰줬으면 좋겠어.
왜?
책장에 꽂기가 너무 어려워.
아, 맞아, 맞아.
사이즈가 달라요. 모넥 앨범도 그런데.
응.
아, 귀여운 거 나왔다.
응, 이게 날개 나왔다.
이거 중복이에요.
응, 중복.
교환하실 분 구합니다.
나 중복 하나도 없어요.
아, 여기서 교환도 못하고 가다니.
어. 이거 뭐야?
허니야.
이거 또 모르는 거야.
허니야, 중복 넣어주면 어떡해.
허니 잘못이야?
<laughs> 아, 미안.
<laughs> 어? 또 허니 잘못이야?
내가 잘못 샀다.
나도 중복인가 보다. 응.
아, 이건 다 이건가?
그런가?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똑같다, 이거. 어, 이거 다 똑같은데? 응, 나 세 개나 있는데?
아, 그럼 그건 모르겠어, 지금.
음, 음.
제가 나온 포카 보여드릴까요?
네.
여기 들어있다.
아, 아니야.
아, 비닐 안 끼시지?
넣을게.
이거는 넣어야 돼요.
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네.
나 중복이야?
<laughs> 그것도 모르고
아니야. 다 새로 본 거, 새롭게 본 것 같아갖고.
앨깡을 계속 하고 계셨어요?
응. 교환. <laughs> 안 되나요?
교환 구해요?
교환 구해요.
잠깐 기다려보세요. 저 뭐 나오는지 좀 보고요.
네.
휴, 다행이다. 정동진에서 포카 교환할 수 있다니. 진짜 허니가 다 찾아본다 그랬잖아.
음. 음.
내 것도 봤을까? 그런 거긴 한데.
다 다르다.
야호!
나랑 하나 교환.
교환이요? 아, 안 될 것 같은데.
응. 아, 이거 이쁜데?
맞아요. 그거 나 마음에 들긴 해요.
빨리.
뭐 갖고 싶으신데요? 아, 안 될 것 같은데, 교환.
이게 너무 예쁜데.
네. 뭐 갖고 싶으신데요?
뭐, 주고 싶은 거 주세요.
주고 싶은 거 없는데요? <laughs>
<laughs>
어떡하지? 뭘 보내지?
나에게 와, 주원아.
이거 둘 중에 원해요?
아니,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네, 나도 다 좋아.
벌써 나한테 와버렸네?
자.
<laughs> 나한테 와버렸잖아. 아, 어떡해.
느낌이 다 달라서 세 개가.
그니까.
입술 예쁜데. 네, 감사합니다.
자요. 일출 허니.
이렇게 주원이가 풍성하더니 너무 좋은데.
지금 주원이 파티예요.
주원이 party party tonight. 응? 주원이. 이 스티커도 랜덤인가 봐.
아, 그래?
아씨, 나 또, 나 교환.
중복이야? 아, 저한테 왜 이러시는 거예요? 저는 다 다르게 나왔는데.
저 교환 어떻게 안 되나요?
어디 봐봐요.
잠깐만요.
이거 앨범마다 넣어준 것 같은데? 앨범 컨셉으로?
아니야, 나 뭐가 이렇게. 나 이게 세 개나 있어. 이게 하나 더 들어가 있나 봐.
세 개야, 언니.
아, 다 세 개야?
아, 그러네?
하나, 그러니까.
언니는 또 나온 거야?
이거 봐, 이거 세 개.
정말.
스티커 세 개. 이거, 근데 이거는 더, 이게 두 개야.
아, 그러네. 저 이거 아, 안 돼.
네 개야? 뭐야?
뭐야? 5개야? 아, 아니, 우리 제대로 안 봤다. 언니 다 봤어? 처음부터 끝까지?
응.
이게 2개씩 들어있나? 언니야, 나 진짜 섭섭해 이러면.
어머, 나 또 더블이야.
어, 대박이다.
쌍더블이야. 아니, 더블이야.
상더블 아니야? 상더블?
근데 형원이도 두 개 나왔잖아.
응. 언니야, 나 섭섭해.
<laughs> 또 언니 잘못이야. <laughs> 어? 나 몇 개가 나온 거야, 앨범 세 장에서.
앨범 세상에서 진짜 개이득이다.
응? 어머, 어머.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언니 팬텀 가겠다.
어머.
티켓팅 성공하겠네.
아니, 이렇게 넣으시는 분이 이렇게 이걸 하나로 이렇게 넣으신 거야.
근데 아까 다른 페이지에 저 흰색이 들어있었잖아.
이거?
응.
아, 그랬어?
응.
두 개가 들어간 거야?
응. 이 영상을 다시 돌려보면 알 수 있는데.
그러네. 어머, 어머, 어머.
언니야, 나 지금 급한 손 보여?
<laughs> 어머, 어머. 일단 나 스티커 교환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저요? 안 될 것 같은데. 뭐가 없으신데요?
아, 또, 아, 씨.
교환해 드릴게요.
아, 요거, 아니요. 근데 나랑 똑같은데 하나 더 있네. 아니, 이게 없네.
지금 같은 상황이에요. 저도 이게 다 똑같은데 하나 있으시거든요?
이거 세 개예요?
네. 근데 언니도 저기 하나잖아. 아니요, 저는 앨범 또 살 거라서요.
진짜요? 감사합니다. <laughs>
뭐 하나 주셔야죠, 빨리.
아, 네. 이거? 아니, 응.
그거지, 그게 중복이니까.
감사합니다.
나 이거 좋아하니까.
짠.
주, 허니.
주화려한 한해.
뭐야?
왜?
이것도 중복이야, 나? 뭐야! <laughs> 허니야!
<laughs> 앨범 사신다면서요.
진짜 섭섭하다. 눈물이 날 것 같네.
아니, 허니 잘못이야?
아, 내 엘깡이 망한 건 내 탓이지.
그럼 허니 잘못 전혀 아니야.
허니 잘못이 없지.
덕지덕지 어때요? 나의 덕지덕지.
멋있네요. 이 스티커가 하나밖에 없는데 이렇게 아끼면 똥 되니까 다 쓰시는 거 정말 멋있어요.
아끼면 똥돼.
아끼면 똥 되니까. 나는 패드에 그냥 이대로 넣을래. 제 패드 이거 붙어 있었거든요. 라브?
라브 라브. 어때? 좀 괜찮지?
멋있어. 멋있다. 이러고 허니 만나야 되는데.
주원이 허니. 주원이 하네. 여기다 그립톡. 그립. 그거 요거 그립.
아, 붙이고 싶다고? 좋아. 허니 앨범 홍보해야 되니까.
Feel my freedom. Feel my freedom, freedom. Feel my freedom.
다 튀어나와요?
Feel my freedom. 와, 나 진짜 어떻게 쌍더블이 이렇게 나오냐? 아니야, 고마워. 응? 쌍더블. 야. 이건 뭐야?
아, 얘네 넣어야 돼.
아, 와.
근데 얘네는 이 링이 없네. 이 링이 있어야 이걸로 빼는 건데.
인형 호사를 누리는구만.
때 안 타게. 얘네처럼 이렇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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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진짜.
이것도 이 오타쿠의 나라에서 왔습니다.
참. 와. 이렇게, 우리 이렇게 DP 해놓으면 너무 예쁘겠다. 고마워. 같이 엘깡을 하니까 좋구만. 쌍더블도 만나고. 이거.
끝!
예. Feel my freedom.